안녕하세요. 한미반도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에 대한 여파로 한국 증시도 오늘 전반적으로 갭하락으로 출발을 했죠. 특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오늘 장 초반에만 4% 넘게 밀리면서 현재 83,000원대에 거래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그냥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는 점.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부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또 추가적으로 앞으로 한미반도체 주가 흐름 어떻게 흘러갈 것이며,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어떤 기준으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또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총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라 오늘 영상만큼은 꼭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오늘 왜 이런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어떤 한미 반도체에 대한 그런 악재가 아니고 지금 글로벌적인 악재, 그리고 업종 전반의 조정 흐름이죠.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에 미국이 삼전과 SK하이닉스의 중국 공장을 검증된 최종 사용자 목록에서 제외시켰다라는 발표가 있었고, 이 얘기는 앞으로 중국 내에서 반도체 장비를 들여오기가 더 까다로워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반도체 업종 전반에 좀 강한 충격을 준 뉴스였어요. 그 여파로 인해서 지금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고, 즉 한마디로 오늘의 하락은 기업 자체의 문제는 전혀 아니고 시장 전반의 불안 심리로 인한 하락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실 한미반도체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모멘텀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실적만 보시더라도 2분기 실적이 지금 매출은 전년 대비 46% 늘었고 영업이익도 무려 55% 뛰었죠. 게다가 HBM 메모리 패키징에 필요한 TC 본더 장비 시장 점유율이 90% 이상이에요. 말 그대로 경쟁자 없는 독점 구도, 국내에선 탑이라는 거죠. 올해 매출 전망도 최소 8천억에서 많게는 1조 원대까지 거론되고 있고, 한미 반도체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 펀더멘탈 자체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밀린다고 해서 한미 반도체에 대한 가치가 흔들리는 건 전혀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 차트도 한번 보시면 지난 4월에 저점 58,000원대를 찍고 두 달 만에 10만 원까지 폭등했던 흐름이죠. 거의 80% 가까운 상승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그 고점 대비 절반 정도 조정이 나온 상태예요. 근데 지금 이 하락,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업 자체의 악재가 아니고 건강한 눌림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 자리 기술적으로 봤을 때 50% 되돌림 구간이에요. 보통 이런 자리는 세력들이 다시 들어올 확률이 높은 핵심적인 자리죠. 즉 지금 가격대 자체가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만약 오늘 종가 기준으로 캔들이 잘 마무리가 된다면 저는 이 자리 충분히 반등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만 여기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밀리는 흐름까지도 예측을 해봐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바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안전하게 들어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고, 지금 내가 만약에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매수로 평균 단가를 낮추는 게 관건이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구간부터 대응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또 저희 구독자님들 한해서 지금 구간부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미반도체 차트적인 예상 시나리오 그리고 대응 전략 먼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제가 그 이후에 또 계속해서 한미반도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장중에 수급, 호가 상황 브리핑 해드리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더 밀리게 된다면 우리가 어디서 가장 싸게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도 제가 그런 가격적인 전략 부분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애매하게 말씀 안 드리고 정확하게 얼마 원 해서 딱 가격적으로 짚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결과적으로 지금 물려 계신 분들도 손실 복구하시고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매달 매주 수익 보고 있고요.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9937-6249로 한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내가 문자 보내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한미라고 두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 입장하신다고 당장에 뭐 저 따라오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제가 또 다른 종목들 관련해서도 단타 종목, 급등주 등등 많은 부분들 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다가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돼요. 특히 내가 한미반도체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정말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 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나는 주식 잘 모르는데 관심은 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계좌 관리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한미반도체 외에 궁금하셨던 기타 종목들, 테마주들도 제가 정확하게 타점 맥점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마찬가지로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아래에 고민링크라고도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사연 작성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1대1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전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한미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에서 보신 종목 말고도 내가 평소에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남들은 다 수익을 보는데 왜 나는 수익이 안 나지? 라는 생각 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서 봐주셔야 돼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 등락폭이 큰 시장에서 우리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무기, 그리고 요즘 단타하기 정말 좋은 장이죠. 거기서 이제 내가 단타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그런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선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장 초반부터 급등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 주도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바로 그 직전에 그 움직임을 가장 빠르게 잡아내는 주도주 검색기고요. 매일같이 이제 거래대금 40억 이상 터지는 시장 주도주만 정확하게 포착을 해주는 강력한 검색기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더즌이라는 종목도 저희 검색기에서 포착한 종목인데 보시면 이게 거래대금이 40억 이상 터졌을 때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제 검색기 통해서 여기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굉장한 수익을 보셨었겠죠. 저희 주도주 잡아내는 이 검색기 지금 시중에서 뭐 500만 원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랑은 비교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전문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연구를 해서 직접 개발을 한 프로그램이고 연평균 적중률 85%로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주식 초보라고 해도 누구나 정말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주도주 검색기가 떠있죠. 지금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여러 종목들이 포착이 됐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로 보이는 뉴엔AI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장 시작하고 조건에 부합이 되면서 우리 검색기에 이렇게 포착이 된 거고, 우리가 이때 검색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들어갔다면 우리는 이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검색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우리가 맨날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기사 하나하나 찾아보고 수급 체크해가면서 직접 분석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검색기는 장 초반뿐만 아니라 장이 마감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내기 때문에 장이 마감이 될 때쯤 검색기에 포착이 된 종목들은 굉장히 강한 주도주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그럼 그 종목들은 우리가 또 종가 베팅으로 공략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매를 진행할 때 주도주만 제대로 잡아도 최소 100% 이상, 나아가서 300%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주도주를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우리 검색기 받아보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010-9937-6249로 참여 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자동으로 참여 접수가 돼요. 물론 이걸 왜 무료로 준다는 거지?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강요나 결제 이런 부분 전혀 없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 아실 테지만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자면 무료로 제가 이걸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 이게 선착순이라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딱 이 두 가지 조건이고요. 그럼 이 기회 놓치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빠르게 문자 주셔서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또 하나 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두 번째 선물도 있습니다. 제가 선착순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기회 놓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준비한 두 번째 선물이고요. 두 번째 선물은 히든 종목입니다. 제가 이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딱 100분에게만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일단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집권 1년차 때 정책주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정책 수혜주로 준비를 했고요. 또 그 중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의 1호 공약이었죠. AI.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은 AI 관련주고요. 이번 히든 종목 제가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했냐, 정말 꼼꼼하게 분석하고 자료들을 모아가면서 준비를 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제가 기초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실적 관련해서 말 그대로 이 회사가 실제로 돈을 벌고 있고 그리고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인지를 가장 먼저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 주가를 흔들 수 있는 주체가 뭐죠? 세력이죠. 아무리 테마가 좋다고 하더라도 세력들의 돈이 들어와 있어야 실제로 주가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큰 손들의 자금 유입, 이 부분도 체크를 해서 선정을 했고요. 저는 이 종목 최소 300%, 단기적으로는 그 이상도 충분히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이런 혜택들 마찬가지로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하셔서 이 두 번째 기회라도 우리 구독자님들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한미반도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인 모멘텀이나 재료적인 부분들 또 제가 저희 소통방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문자로 한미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